샤방 TV입니다. 울산 왔습니다. 울산 복합상가인 줄 갔는데 복합상가 1층, 2층, 5층까지 복합상가인 줄 알았는데 못 올라가고 엑소디룸, 울산의 최고의 복합상가 엑소디룸, 아, 쌍둥이 빌딩이죠. 여기서 보면 옆에 또 있죠. 여기 상가인 줄 알았는데 지금 주차장 쪽으로 되어 있네. 와, 올라갔다 지금 못 찾고 내려왔어요. 도규 사방장 오늘 엑소디룸 왔습니다. 엑소디룸. 울산 태화교 쫙 보이고 멋진 전망이 나올 줄 알았는데 뚜껑까지는 못 올라가고 맞췄습니다. 엑소디룸, 엑소디룸. 아, 오늘 오나고 도규 사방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 바람 많이 붑니다. 역시 아파트 이쪽 골목에는 바람이 많이 불죠. 어디 가도 끝이 안 보이지. 상동 양쪽 다. 와, 머리 뒤 떼기가 머리 아프다. 도규 사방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카트.